각자 자기소개랑 하고 계시는 직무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영업기획팀의 영업지원그룹에 속한 박주영 프로라고 합니다. 저희 영업기획팀은 영업기획그룹하고 영업지원그룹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뭐 영업기획팀은 뭐 협회나 뭐 이런 대외 업무를 주로 하고, 제가 있는 영업지원그룹은 저희 회사의 다양한 그 선종 관련해서 시황 조사도 하고 뭐 보고서 작성도 하고, 그리고 배가 만들어지는 그 스케줄인 선표 관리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조선기술영업팀에 근무하고 있는 정은석 프로라고 하고요. 저희 팀은 선주의 요구에 맞는 선박을 설계하고 그에 맞는 선박의 선가를 견적을 짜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재무팀 자금그룹의 이소영 프로라고 합니다. 자금그룹은 자금기획, 자금조달, 그리고 공시 아이알 세 가지 라인으로 구분이 되는데 저는 주로 공시 업무를 보조하고 있습니다.
직무가 가지는 가장 큰 장점이 무엇인지 혹시 짧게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그리고 또 직무를 수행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희 영업지원그룹은 회사 내의 영업이나 뭐 생산 관련된 다양한 정보뿐만 아니라 회사 밖에 있는 정보도 볼 수 있어서 저 같은 비전공자도 되게 그 조선산업에 대해서 좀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 직무를 수행을 하면서는 뭐 다양한 뭐 이해관계자분들과 커뮤니케이션하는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또 다양한 데이터들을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분석 능력하고 또 꼼꼼한 약간 그런 성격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저희 팀, 조선기술영업팀은 조선해양공학과라면 딱 대학교 때 배웠던 전공 연장선이라고 딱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상세설계 쪽으로 가면은 좀 선박의 구석구석을 설계를 한다 생각하면 저희는 전체적인 배를 그리는 부서이기 때문에 아마 조선해양공학과를 나오신 분들이라면 그걸 살려서 딱 원했던 직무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기술영업팀에서 좀 필요한 역량이라고 하면 의사소통 능력인 것 같아요. 팀 내에서 여러 부서분들이랑 계속 소통을 하면서 같이 배를 설계하고 연구소분들이랑 밑에 거제 상세 설계를 하신 분들이랑 또 계속 컨택을 하면서 배를 완성해야 되기 때문에 의사소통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공시 업무가 그 기업 이해관계자들한테 회사의 주요 정보에 대해서 제공을 하고 투자 판단을 돕고 그리고 증권 시장의 효율성을 높이는 그런 제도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장점이자 특징이라면 회사에 대한 정보에 가장 접근이 빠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가장 필요한 건 아니지만 저희가 기업 지배, 기업, 기업 지배구조 보고서라는 공시안을 쓸 때 세부 원칙 열 가지 정도를 쓸 정도로 글을 쓸 일이 좀 많은데 문해력이 높으신 분이라면 공시를 작성할 때 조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무 많은 취준생들이 궁금해하는 직무 준비 과정에 대해서도 좀 여쭤보고 싶은데 각자 직무를 준비할 때 어떤 점을 가장 중심적으로 준비해야 되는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어, 영업 기획 같은 경우에는 해외와 관련된 업무가 많다 보니 영어 능력이 아무래도 좀 중요하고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좀 간단한 금융 관련된 공부를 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팀 내에서 소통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뭐 면접 같은 거 보실 때 내가 대학생활 하는 동안 팀플했던 거 위주로 좀 말씀해 주시는 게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조선해양공학 전공이신 분들이라면 그 전공을 열심히 공부하고 그 전공이 아니신 분들은 조금 그쪽 관련해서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업 쪽이랑 마찬가지로 해외 선주들이랑 컨택을 해서 사양을 조금 협의를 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영어 능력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희는 사실 와서 배우는 일이 좀 많은데 아무래도 경영 경제 전공자이신 분들은 와서 업무를 익히시는 데 조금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공시 같은 경우는 공시 규정이나 상법 이런 법안을 좀 숙지를 해야 되는 편인데 그거는 와서 배울 수 있으니까 어떤 전공이든 오시는 걸 저는 환영합니다. <laughs>
다음으로 이제 삼성중공업의 어, 미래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laughs> 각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가 좀 궁금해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제 생각으로는 그러니까 전통적인 뭐 원유나 천연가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친환경 연료를 대륙간 그러니까 운반하는 수단으로서 선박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지속적으로 성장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그런 선박뿐만 아니라 다양한 친환경 제품에 지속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지속적으로 성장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친환경 규제에 맞서서 요즘 선박의 종류가 다양해지고 있는데 그거에 맞춰서 발빠르게 대처를 해서 경쟁사 대비 경쟁력을 더 올려야 될 것 같고 그렇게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궁금한 점이 삼성중공업에 이제 회사에 들어와서 일할 때 분위기가 어떤지 또 직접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 삼성중공업의 사내 문화나 그리고 또 업무 환경이 좀 어떤가요?
영업기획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저 같은 비전공자도 그러니까 선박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들어와도 일 년이 지난 지금은 그래도 좀 선박에 대한 지식이 좀 쌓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만큼 체계적으로 교육을 해주시고 뭐 실수를 하거나 모르는 부분이 있어도 최대한 좀 친절하게 알려주시고 하는 그런 예, 뭐 동료나 선후배, 그러니까 선배분들이 계셔서 네, 뭐 문화라고 하면 저는 그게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조직 문화라고 하면.
저희는 처음에 신입사원이 들어오면 되게 체계적으로 교육을 해주시려고 되게 많이 노력해 주시고, 그리고 복장이 되게 자유로운 편이고 자유, 그 유연근무제를 쓰면서 내 맘대로 약간 시간을 조절할 수 있다는 점에서 되게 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부서에 와서 사회교육을 조금 받을 기회가 많았는데요. 제가, 저도 아무래도 비전공자다 보니까 선배들한테 질문할 일이 많았는데 질문하는 거를 어렵지 않게 이런 분위기를 조성해 주시고 저한테 필요한 교육이 있다 싶으시면은 비용이나 이런 거 아끼지 않고 사회교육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이러한 커리큘럼이 저는 되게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듣고 보니까 더 <laughs> 좋은 점이 많은 것 같네요. 그러면 입사 전에 생각했던 회사와 그리고 입사 후에 경험한 회사에 혹시 그런 차이점이 있나요? 뭔가 상상과 현실의 그런 차이라던가 그런 게 있었나요?
음, 아무래도 좀 조선업이다 보니까 좀 입사 전에는 좀 분위기가 좀 수직적일 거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저는 좀, 좀 어떻게 들리실지 몰라도 좀 따뜻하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좀 생각했던 것보다는 되게 유연하고 조직이 그리고 분위기도 좋고 해서 좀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좀 수직적인 거라고 생각했고 약간 군대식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막상 오고 나니까 되게 뭔가 가르쳐 주기 전에 저랑 친해지려고 먼저 노력해 주시고 한 점이 너무 좋았어요.
저희 부서도 신입사원이 그동안 잘 없었던 부서였는데 제가 오고 나서 다들 엄청 챙겨주시고 뭔가 진짜 거의 동생 <laughs> 자식 대하듯이 해주시는 게 있어서 저는 너무 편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삼성중공업에 관심이 있는 후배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삼성중공업에 관심 있으신 후배분들 영어 공부 열심히 하세요. <laughs> 영어가 제일 관건입니다. <laughs> 그치?